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아멘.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 주 경배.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 주 경배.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 주 경배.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 주 경배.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 주 경배. 우리 맘 고쳐주시네. 나 경배, 주 경배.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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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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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복된 주의 날 허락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곳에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 올려드린 우리 3남전도회 기억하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고 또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삶 속에 경험하는 우리 삼남전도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남전대원들 오지 못한 환경에 있는 우리 금태호 집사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 상황 그 환경 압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또 우리 옥성철 형제 주님이 기억하시고 옥집사님 주님께서 붙드셔서 또 그제에 또 가있는 아내 자녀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그 가운데도 하나님 건강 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 이재현 귀한 우리 새가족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제 새가족 공부를 마치고 또 일이 있어서 떠난 가운데 있지만 주님이 붙드시고 계속해서 우리 삼남전 회원들이 은혜 가운데 든든해서 갈 수 있도록 주님의 큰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신 우리 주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축복합시다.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예수님만이 답입니다.
예수님만이 답입니다.
예, 예수님만이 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예수님에 대한 부분의 말씀인데 또 시를 또 여러분 한 절 또 같이 나누고 그렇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가 조금 길어가지고 그래도 우리 진주쌤 좀 쉬고 하면 좀 힘들다고 아침에 근데 이게 뭐 보내주셔서 이제 하기 때문에 글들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붙여서 하면 좋은데 작업이 좀 힘든데 그래도 오늘 또 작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시민교회 장로님이십니다. 진짜 우리 보내주신 분이십니다. 아침에 보내주신데요. 자, 같이 또 이렇게 몽돌이라는 오늘 제목입니다. 몽돌 같이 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나고 추하고 쓸모없어 던져졌지만 주께서 귀하고 의롭다 하시며 디베랴 바닷가 은빛 파도 속 연단의 세월, 폭풍의 해일에 깨지고 부서지고 마모돼도 주님 은혜 감사에 울면서 웃고 아파도 기뻐 부르는 하나님 시간표 속 깨진 초록 소주병이 초록 구슬들로, 곰보 돌멩이가 명품 작품들로, 못생긴 검정돌이 까만 보석들로 귀함과 성결로 빚어진 일생, 가장 추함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끌어내신 주님 사랑을 고백으로 굴리며 만선의 백고동소리 유채꽃향 무덤 해조 새들의 노래를 파도와 맞춰 찬양으로 올리면 어둠을 깨우며 쏟아져 내리는 천국 별똥별들, 반들반들 몽실몽실 믿음 소망 사랑 담긴 아름다운 모습들을 서로 기뻐 축복하지만 모두들 한 마음 선하시고 인자하신 주님 뜻만 자신들의 지체들 통해 반짝이기를 간구하며 마지막으로 꿈꾼다. 고통 상처 눈물 많은 나그네들 손에 잡혀 미소 피어나게 하고 난생처음 자동차 타고 도회지로 떠나는 선한 포로의 꿈 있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마쳐지고 지역이 금방 있다고는 은기를 또 들어갔어요. 아, 저기 있습니까? 같이 있습니까? 네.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예배에 은기를 뒤에 있습니까? 잠시 나갔어요. 예. 이렇게 같이 참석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